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지금 이월 이일 지금 영상을 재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먼저 올려드린 영상들이 지금 소리에 문제가 있었는데 제가 수정이 안 돼가지고 제가 급하게 재촬영해드리는 만큼 네, 시간도 많이 늦었어요. 벌써 여섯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최대한 중요 포인트만, 그러니까 앞선 영상에서 중요 포인트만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주말에 영상을 올려드릴 때는 뭐 장이 안 열렸잖아요. 주말에 안 열렸기 때문에. 근데 기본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기본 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자주 해드리는데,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뉴스가요, 호재랑 악재랑 막 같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지금 벌써 미국장 어떻게 됐어요? 지금 관세 문제 나오면서 지금 내려앉았단 말이에요. 자, 막판에 갑자기 쫙 하고 내려앉았어요. 그러면 이제 요게, 아, 여기 반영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 나올 것 같은데, 또 한미 원전동맹 관련해서 또 삼 파전 막 이런 얘기가 또 나와. 어, 그럼 이게 뭐야? 호재야, 악재야? 게다가 체코에다가 상장한 거? 자, 여러분들 그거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단기적으로 호재 맞습니다. 단기적으로 호재 맞아요. 왜냐? 왜 단기적으로 호재냐? 걔네들이 체코에다가 원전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까 상장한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체코에다 원전을 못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거든? 이거 안 돼. 근데 체코에다 상장을 한다? 자, 여러분들 이거 이해되세요? 벌써 이해 안 되시죠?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그럼 뭐야? 얘네들이 체코 원전은 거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러면은 어 그럼 호재잖아요. 네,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렇죠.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자회사 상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뭐 지금 반영될 뉴스는 아니고 나중에 이게 한 오만 원, 육만 원까지 가면은 해당 뉴스가 갑자기 재점화될 가능성을 열어둬야 돼요. 갑자기 자회사가 하나 더 있네 해갖고 오만 원, 육만 원 넘어가 있는데 여기서 한번 걸림돌 될 수는 있어도 지금 당장 이월달 월봉 만드는 데는 얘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마인드 셋업이 어떻게 돼 있느냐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나는 체코 원전까지만 본다. 그럼 이월달 양봉자리나 내지는 삼월달 뭐 시초 부분까지 체크하시는 게 맞죠. 그런데 월봉 기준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나는 나는 아니야, 나는 에스엠알 끝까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사실상 연말까지 봐도 일러요. 왜냐하면 에스엠알 재료 자체는 거의 이 년 정도 유지될 가능성까지 보고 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상승 추세 자체가 서서히 올라가더라도 이 추세 자체가 이 년도 유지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올해 연말까지 들고 있다는 것도 연말 가격 보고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거예요. 연말 가격이 뭐 사만 원, 막 오만 원 이래. 아, 그럼 좀 더 들고 가야지. 애초에 거기서 멈출 종목이 아니에요. 매물벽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나마라도 제가 매물벽 쥐어짜서 만들어낸 매물벽이 이거예요. 사실상 여기도 지금 연도 보세요. 이천십일 년도에 여기서부터 들고 있던 분들이 얼마나 되겠느냐. 그럼 사실상 그나마라도 매물벽이라고 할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 거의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연말 가격을 보셔야 돼요. 에스엠알로 보시는 분들은. 자, 그런데 그럼 왜 그렇게 오랫동안 올라가는 거야? 에스엠알에 대한 기대감으로 그냥 쭉쭉쭉쭉 끌어올려줄 수는 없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 근데 사실 이거는 지금까지는 단점이었고요. 앞으로는 장점이 될 거예요. 뭐냐? 발행 주식수예요. 발행 주식수가 많은 종목들은요, 방향을 쉽게 꺾지 못합니다. 왜냐? 이거 개인 투자자는 물량을 뭐 뺏어간다 해도 뭐 일, 이백만 주 뺏어가지고는 솔직히 별로 티도 안 나요. 발행 주식수 한번 보세요. 한 천만 주 뺏어가야 어, 좀 거쳤는데 이런 느낌 받습니다. 애초에. 그러니까 박스가 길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타겟팅으로 잘 잡히는 게 뭐냐면 단기 투자자예요. 장기 투자자님들 거는요, 물량이 진짜 안 뺏깁니다. 장기 투자자님들 거 물량은. 애초에 내가 이, 삼 년 보고 들어왔는데 네가 여기서 십 퍼센트 흔든다고 내가 나갈 것 같아? 그냥 이렇게 돼버린다고. 근데 단기 투자자님들 같은 경우에서는 위로 한 십 퍼센트 열어놓고 아래로 마이너스 오 정도 열어놔버리면 마이너스 오에서 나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물량만 계속 걷어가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어. 근데 발행 주식수가 많아가지고 방향 꺾는데 오래 걸린다라는 이런 문제가 있었던 종목들이 방향을 꺾는데 성공하잖아요. 다시 아래로 꺾는 것도 힘들어요. 다시 아래로도 잘 안 꺾여. 그러니까 이거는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고 있는 건데 지금까지는 뭐 단점이죠. 지금 박스권을 이렇게 쳐놨는데 이거 장점이 아니죠. 이게 지금까지 단점 맞아요. 그런데 이게 추후에 여기서 이월달 월봉 완성 이후부터는 얘가 뭐 삼월, 사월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이제 방향을 쉽게 아래로 꺾지 못하는 현상이 일어날 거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주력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을 놓고 보면 지금 기관 애들이 일월달 상승장을 이끌어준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거 프로그램 애들이 하도 임팩트 있게 한 방 들어와가지고 어 이거 프로그램이 들어오니까 올라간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프로그램이 진짜 작정하고 올린 구간은요, 진짜 딱 여기뿐이에요. 진짜 요거 양봉 하나예요. 엄연히 말하면. 왜냐면 이 여기서부터 이 가는 길목은 기관이 만들었거든. 근데 여기서 누르는 것도 기관이 눌렀거든요. 여기 가두리도 기관이 쳤어요. 예, 여러분들 지금 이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지금 체코 원전을 보고 있는 애랑 에스엠알을 보고 있는 애랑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지금 여기서 다급하게 끌어내렸다가 이렇게 올리면서까지 물량을 걷어가야 되는 애들이랑 그냥 가만히 있다가 돌파시킬 때 물량 쓸어갈 애들이랑 틀리다라는 거죠. 박스 안에서 지금 이렇게 움직임 만들어 놓은 애들은 기관 애들이지만 이거 나중에 체코 원전 뜨면서 갑자기 위쪽으로 꽝 하고 돌파시킬 때 물량 싹 쓸어가는 쪽은 어디 쪽이겠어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마인드 셋업이 나는 단기야 하시는 분들은 기관과, 그리고 아 나는 나는 무조건 에스엠알 끝까지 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프로그램, 그러니까 외국인이죠. 외국인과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왜냐, 일단 기관 애들 움직이는 것만 놓고 봐도요, 이거 정치 리스크고요, 이거 정치 리스크인데 요거는 뭘로 갔어요?
한미 원전 동맹으로 왔습니다. 에스엠알 기대감 일 차적인 상승폭이죠. 근데 에스엠알에 대한 기대감보다 지금 더 빠른 뉴스가 체코 원전이거든요. 냉정하게 말하면 사실 그냥 에스엠알로 잠깐 시선 돌리게 해놓고 지금 실질적으로 본격적인 상승폭을 체코 원전 쪽에서 잡으려고 각을 잡아버리니까 월봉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월봉이. 왜냐면 애초에 에스엠알로 갈 거였으면요, 에스엠알에 대한 뭔가 기대감보다는 확실히 눈에 보이는 뭔가 임팩트가 한번 나왔을 때 그때 쭉 끌어올리는 형국이 나와야 되는데, 엄연히 말해서요, 지금 에스엠알에 대해서 지금 확실한 뭔가 팩트성 기사가 뜬 건 없어요. 뭐 수주했다는 거 이런 얘기는 없어요. 뭐 물밑 접촉이나 이런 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건 있을 수 있어. 근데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당장 나오진 않았단 말이야. 근데 앞으로 나올 거야. 그럼 앞으로의 양봉이 뭘로 나오는지는 아시겠죠? 예, 앞으로의 양봉은 어떤 걸로 나올지 이미 정해져 있어. 그런데 이월달 월봉은요, 체코 원전이 삼월에 마감이 된다. 자, 여러분들 이거 확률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체코에다 상장했죠. 그거는 뉴스 자체가요, 엄연히 말하면 자회사예요. 엄연히 말하면 자회사이기 때문에 나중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막 육, 칠, 팔만 원 넘어갈 때는 해당 뉴스가 어떻게 작용할지 봐봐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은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럼 체코 원전이 안 될 것 같은데 거기다 상장을 한다고 자회사를? 자, 여러분들 딱 여기까지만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뭐, 뭐 직장이 있으실 수도 있고 자영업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부산에다가 어, 나 식당 하나 내봐야지 했으면 시, 부산에다가 여러분들이 뭐 상가를 구하시던지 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부산에다 아무것도 할 생각이 없어 지금은. 근데 부산에다가 갑자기 상가를 얻겠다 해가지고 부동산을 알아보고 여러분들이 상가 계약을 했다. 자, 뭔가 이상하죠. 얘네들 할 거니까 한 거예요. 얘네들은 이미 자신감이 있는 거야. 그럼 이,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월달 월봉이 셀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월달에 지금 박스권 돌파하는 모습 취해놓고 이월달에 제대로 돌파해서 여기만 넘겨버리면, 여기만 넘겨버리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뒤쪽은 에스엠알로 끌고 가버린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일단 기관의 움직임, 얘네들이 지금 뭔가 냄새 맡은 거죠. 예, 뭔가 냄새 맡은 거죠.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집중을 하시고, 만약에 아니야 아니야 나는 무조건 에스엠알 끝까지 간다, 나는 오만 원 육만 원 밑에서 팔 생각 없어 하시는 분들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됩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 지켜보는 게 어려워요. 왜냐면 얘네들이 막 하루에도 막 몇백만 주를 갖다 팔아버리는데, 여러분들 이 분 만에 팔십만 주 들어간 거 제가 그때 브리핑 해드린 거 보여드렸죠. 이 주, 이 분 만에 팔십만 주를 매수했어요. 쟤네들이. 이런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그래서 얘네들은 좀 보는 게 좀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여유롭게만 보신다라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끌고 갔을 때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저는 텔레그램 방에 이미 중장기 종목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안내를 나갔고, 저는 애초에 그냥 오, 육만 원 선 근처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뭐 눌리면 어떻게 나오는지, 박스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결정을 하려고 해요. 뭐 단기적으로 매도한다라고 해도 이월달 월봉을 봐야 되는데 이월달 월봉이 어때요, 여러분들? 월봉이라는 거는 이월 말에만 가격이 결정돼도 끝나요. 그냥 이월 마지막 날 얼마였느냐, 이월 삼일날 얼마였느냐 차이밖에 없거든요. 그럼 뭐야? 일, 이 주 정도 여기서 박스를 치더라도 일, 이 주 정도 박스를 치더라도 갑자기 월 막판에 쫙 하고 끌어올려버리면, 그러니까 이때처럼 월 막판에 쫙 끌어올려버리면 월봉 멋있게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특징을 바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단기 투자자를 절대 데려가지 않습니다. 절대 안 데려가요. 결과적으로 물량 다 뺏깁니다. 여러분들 물량 뺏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즉 기관하고 외국인이 같이 들어와 있는 쌍끌이 종목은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고점은 상상을 초월하게 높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오만 원, 육만 원 생각하는 저조차도 이거 중턱에 매도하는 거 아니야 이 생각 들 정도로 끌고 가버릴 수 있어요. 쟤네들은. 게다가 물량도 이 길고 긴 박스권에서 엄청나게 잠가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단기적으로 봤다가 어, 눌림목에서 재진입하고 이런 포지션 잡았을 때 쟤네 쌍끌이들이 과연 그 포지션을 잡기 쉽게 해줄 것이냐, 헷갈리게 한다고요. 기관이 일월달 내내 사가지고 끌어올렸는데 갑자기 마치 꼭대기인 것처럼 행동해갖고 외국인이 갑자기 프로그램이죠. 물량을 털었죠. 그러니까 아, 이거 꼭대기 아니야. 크게 눌리는 거 아니야. 미증시 밀리는데, 근데 지금 원전 삼 파전 뉴스까지 나와 있어요. 이게 밀리겠습니까? 여기서 박스 치잖아요. 그러면 또 단기 투자자님들 거 물량 싹 뺏기고 갑자기 체코 원전 뉴스 뜨면서 가버립니다. 물량 지키는 거요? 따라오기만 하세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완전히 저점 때부터 계속 안내드렸잖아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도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도 어차피 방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으니까 해당 방으로 여러분들이 요 방으로 들어오셔서 송기훈 대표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제가 뉴스 같은 것도 실시간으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장중에 이제 중요 브리핑들은 제가 다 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프로그램 동향까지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바쁘시더라도 텔레그램 방에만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해 주시면 송기훈 대표 생각을 여러분들이 최대한 실시간으로 빠르게 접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 따라오기만 하세요. 어차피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중장기에다가 제 남북경협주 단기까지 지금 포인트 잡을 수 있는 이월달 왔을 때 포인트 잡아서 수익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왜 단기 투자자님들이 못 버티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까요? 지금 제 영상 십 분 넘어갔는데도 십이 분 넘어가도 보고 계시니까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얘네들이 항상 쓰는 방식이 있어요. 뭐냐면 박스를 치다가요, 깨버립니다. 박스를 치다가 깨버립니다. 자, 그러면 얼핏 보면 이거 수익 실현하고 나간 건가? 여기서 수익 실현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아니에요. 이게 박스를 이렇게 치면요, 개인 투자자님들이 보실 때, 단기 투자자님들이 관점에서 볼 때, 어? 이렇게 움직인다면 여기 오면 사고 여기 오면 팔아야지, 이런 박스권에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갑자기 한번 꽉 하고 깨져버리면 여기서 들어오셨던 분들이 다 나갑니다. 다 나가요 그냥. 왜냐? 아, 이거 박스 깼네? 다 나가요. 근데 아직까지 들고 있어? 하단부에서 박스를 한번 더 칩니다. 아, 여기까지 오면 매도해야 되나? 아, 일단 매도해야 되나? 생각하다가 여기서 물량 싹 뺏겼는데 또 돌파 나와요. 그리고 또 박스 칩니다. 또 박스 쳐요. 그럼 어떻게 돼? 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되겠구나. 이거에 맞들리게 해놨다가 어? 이거 자꾸 성공해. 크게 들어갔는데 갑자기 정치 리스크 한 방 꽝 껴갖고 내려갖고 가두리 쳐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기관한테 물량 다 뺏겼죠. 엄연히 말하면 박스권 매매가 나쁜 게 아니에요. 엄연히 말하면 그냥 하단부에 사서 상단부에서 팔겠다. 이거 마인드는 좋죠. 근데 그거에 딱 익숙해질 때쯤에 갑자기 찍어 눌러버립니다. 그냥 찍어 눌러요. 그래갖고 어 이거 큰일 났다 해서 매도 타점을 잡는데, 일반적으로 한번 밀리면 장기이평 쪽에 걸렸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한번 들어갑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추가 매수를 들어갔는데 여기서요, 꼭 지지받는 척하고 한 번 더 깨버립니다. 한 번 더 깨버리면 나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원전 안 되나 보다. 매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쭉 올려버려요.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갑자기 한 이 주 박스 치면 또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단기 투자자분들이 또 몰린다고. 또 몰린다고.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개인 투자자님들 박스 치면서 한번 갑자기 툭 눌렀다 위에서 쭉 들어버리면 이런 모습 나와버리면 어떡해요? 여기서 박스 잠깐 치고 들어줄 가능성을 저는 더 높게 보고 있어요. 사실 더 높게 보고 있는데 이런 우려도 열어는 둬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구간 하나 딱 떠버리면 어차피 지가 눌려봐야 이평선 다 올라오고 있었고 아래쪽에 지지선 이쪽에 구축돼 있는데 심지어 여기도 뚫었어. 지지선 아래쪽에 구축돼 있고 구름대까지 올라와 있고 변곡점 코앞인데도 순간적으로 한번 눌렀을 때 물량 싹 털린 다음에 끌고 가버리면 또 구경만 하게 된다고. 근데 여기서의 돌파는요, 어디까지 가겠어요? 자, 여기서 돌파하면 제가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바로 캐치하셨을 거야. 제가 지금 여기서 월봉 이렇게 띄워놓은 거는 애초에 목표가 여기 이만 오천 원이 아니라 여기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넘기려고 한다고. 이거 넘, 넘어가면 뭐예요? 위쪽 무주공산이에요. 위쪽에 물량이 어 여기 매도벽 있네. 아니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이천십 년 십일 년도고요. 도대체 여태 들고 계신 분들이 아직까지 들고 있다가 여기서 매도할 가능성 높게 보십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동반됐어요. 왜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나 많이 동반됐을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얘네들은요, 어떻게든 자전을 돌려서 가장 먼저 만들어내는 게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을 먼저 만들어내요. 왜냐? 지들이 사고 팔고 하려면 거래량이 있어야 되잖아. 거래량이 없으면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거래량을 먼저 일으켜 놓고 여러분들 가둬놓고 발행 주식 수가 많기 때문에 방향을 꺾는데 오래 걸린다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방향을 쉽게 꺾어주지 않고 물량을 털어갔던 거예요. 계속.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자님들 물량 어마어마하게 거쳐 나가는 거 구조 나와버렸죠. 그래서 물량 싹 다 거쳤어요. 이제 얘네들이 위쪽으로 한번 돌파시켜버리면 개인 투자자님들이 들고 있는 게 없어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매도를 때려도 안 내려가 버리는 이런 상황 벌어집니다. 그 얘네들이 한참 끌어올린 다음에 위쪽에서 물량 정리할 때 같이 정리해야 돼요. 같이. 게다가 지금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서는요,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 보세요. 올해 상반기 때 각 잡은 다음에 올해 하반기 때 주도 섹터 등장해야 되죠. 이건 다 알고 계시죠. 지금 올해 상반기 때 지금 누가 각을 잡고 있습니까? 그리고 재료가 끊임없이 나올 수 있는 게 어떤 거죠? 어떤 종목이죠, 여러분? 중장기로 승부 보셔야 됩니다. 단기로 승부를 보겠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관점 차이일 뿐이에요. 그런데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야 어차피 체코 원전 뉴스 때문에 이월달 월봉 보고 나간다라고 치지만, 중장기로 가시는 분들도 중간에 물량 안 뺏기고 지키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가에서 매도가 가능한 거예요. 이럴 때 분명히 중장기로 이때 에스엠알 진입하신 분들이, 이때 매도하신 분들이 산더미예요. 산더미라고. 저때 매도한 분들이. 중장기라고 하셨잖아. 그런데 이렇게 돼요. 제가 이 구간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정치 리스크는 그냥 기관놈들 농간일 뿐이다. 어떻게 돼요? 결국 기관이 끌어올려놓죠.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진짜 고점에 한 번 매도했을 때 수백 프로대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딱 계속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 생각 다 말씀드리죠. 근데 여러분들도 수백 프로대 수익률로 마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당장 미장 눌렸기 때문에 내일부터라도 프로그램 이상행동 보이면서, 여기 프로그램이 거의 미친놈 수준이거든요. 제가 진짜 이런 단어 잘 안 쓰는데 미친놈이라고 하잖아요. 아니 이 분 만에 팔십만 주를 산다고요. 이 분 만에. 그냥 그냥 때려 받고 때려 사고 막 이러는 애들이에요. 물량만 안 뺏기고 있으면 되는 종목인데 뭐 어떻게든 여러분들 물량 걷어가려고 저러고 있다고. 따라오기만 하세요. 실시간 브리핑 송기훈 대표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당장 장 흔들기 딱 좋은 내일 같은 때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송기훈 대표 최대한 여러분께 안내 문자 빠르게 답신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브리핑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와닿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에 입장하시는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